자, 우리 물건 목적물은 삼백삼 호죠. 여기입니다. 자, 보여드릴게요. 쭉 인터폰, 도락 전부 다 상태 괜찮고요. 현관문에 뭐 붙여놓은 것도 없어서 어, 점유는 최근까지 이루어졌다고 봅니다. 내부 구조는 쓰리룸이에요. 이러고 영상 끄시려고 하면요, 땅을 치고 후회할 겁니다. 오늘 임차인의 보증금에는 심각한 트릭이 존재합니다. 자, 반갑습니다. 대장 김상준입니다. 자, 오늘도 가치가 뛰어난 현장의 영상을 생동감 넘치게 빠르고 쉽고 재밌게 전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경매물건 검색하려면 어디서 봐야 되죠? 대장옥션 사이트에서 경매물건을 검색해 보시면 됩니다. 유일하게 경매 학원 중에서 경매 정보지를 운영하고 있는 회사가 저희밖에 없겠죠. 대장옥션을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습니다. 해당 정보지에서는 권리분석 다 해놨고요. 공적인 장부라고 하는데 건축물 대장, 등기부 등본 전부 다 등재되어 있으니까 편하고 아주 쉽고 그냥 가입만 하셔도 무료로 일정 부분 볼 수 있으니까요. 언제든지 부담 없이 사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게 경매 정보지를 운영하다 보니까 많은 문의들이 와요. 음, 이번에 좀 색다른 문의가 왔습니다. 다급한 문의가 왔어요. 뭐라고 하냐면 어, 빌라가 경매가 나왔는데요. 신축급입니다. 방개수도 쓰리룸을 가지고 있는 빌라가 경매로 나왔고 무려 감정가 대비 칠십 퍼센트나 떨어진 금액에서 약 오 차까지 진행된 경매가 나와 있다고 합니다. 어, 이렇게 폭락한 경매가 왜 나왔는지, 음? 이거 입찰이 되는 건지, 문제가 없는 건지, 이 로또와도 같은 수익을 만들 수 있는 물건인지 문의가 요즘에 빗발치고 있습니다. 그러면 또 생각할 수 있죠. 뭐야, 시골에 있는 빌라인가? 지방의 끝에 있는 그런 빌라라서 그런가? 아니죠. 자, 서울과의 접근성이 아주 뛰어난 부천시 소사구에 위치한 빌라가, 쓰리룸 빌라가, 그리고 일 층이 필로티로 개방돼서요, 주차장까지 확보되어 있습니다. 준신축급의 옵션을 그냥 가지고 있어요. 한마디로 지역적인 문제, 건물의 컨디션 문제가 아니라는 겁니다. 현재 감정가 대비 이십사 퍼센트까지 떨어진 거거든요. 금액만 들으면 아주 가슴이 바운스 바운스 너무 떨려. 야, 이거 뭐야, 대박 아니야? 야, 이거 화-, 사고 싶다. 당장 사서 억대의 수익을 만들고 싶다. 소액의 종잣돈으로 충분히 가능한 금액대까지 떨어져 있습니다. 과연 이 물건에 숨겨진 함정은 없는지, 치명적인 권리의 하자가 있어서 이렇게 폭락한 유찰된 상태로 떨어져 있는지 이렇게 특수 물건들은 오직 대장티비 저만 할 수 있는 거죠. 어려운 물건을 소개시켜드려야 거기 안에서 해결을 통해 혜안을 얻을 수 있고 경매에 대해서 심층적으로 전문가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요즘에 핫한 코너죠. 경매 탐정 코너. 숨겨진 진실을 밝혀내서 폭락된 상태로 막대한 수익을 같이 연결해 보도록 하시죠. 자, 물건지로 출발하면서 보다 자세한 내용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경매 물건의 위치는요, 부천시 소사구에 위치해 있고요. 어, 대지권은 열한 평, 꽤 큽니다. 건물의 전용 면적은 약 십오 점 육구 평으로 해서 공급으로 따지면 이십 평이 좀 넘어요. 내부의 방개수도 쓰리룸을 가지고 있습니다. 감정가가 무려 이렇게 신축급이다 보니까 약 삼억대의 감정가가 평가됐는데요. 어, 일 회, 이 회, 삼 회, 사 회, 오 회 쭉쭉 떨어져서 감정가 대비 마이너스 이십사 퍼센트인 칠천만 원대까지 떨어져 있습니다. 거의 폭락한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권리 설정은요, 어, 이십삼 년도 오월에 설정한 압류가 말소 기준 권리로 모든 권리가 소멸합니다. 등기부상 인수되는 권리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약 십구 년도 오월 칠일 날 전입한 임차인이 전입되어 있습니다. 말소 기준 권리보다 전입일이 빨라서 대항력을 갖추고 있죠. 하지만 해당 임차인은요, 전입, 확정, 배당을 전부 적법하게 이행했습니다. 보증금 범위는 이억 삼천이고요. 그러면 낙찰만 된다면, 해당 금액 안에서 낙찰만 된다면 전액 배당을 통해 인수되는 금액이 존재하지 않는 물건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경매 물건을 또 듣고, 에이 뭐야, 대항력 있네, 이억 삼천 다 물어줘야 되겠네, 에이 그러면 이게 떨어진 게 의미가 없네, 이러고 영상 끄시려고 하면요, 땅을 치고 후회할 겁니다. 오늘 임차인의 보증금에는 심각한 트릭이 존재합니다. 자, 오늘 여기 계신 임차인은요, 어, 종전 사건의 임차인입니다. 한마디로 이십이 년도쯤에요, 어, 공매로 해당 부동산이 매각이 되었습니다. 그때도 이 임차인이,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존재했어요. 그때 매각을 통해 배당 금액은 약 육천팔백만 원 정도를 배당받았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금액을 못 받아서 이 차로 부동산 경매로 지금 현재 나오게 된 케이스입니다. 그로 인해 당연히 임대차 계약은 다시 작성하지 않았으니까 그냥 보증 금액은 이억 삼천이라고 적어서 나와 있습니다. 실제로는 육천팔백만 원 정도를 인수해서 어, 배당받을 금액은요, 이억 삼천이 아니라 약 일억 육천만 배당받으면 소멸하는 임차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주변에 이렇게 쓰리룸 빌라를 가지고 있는 신축급 빌라는요, 어, 시세가 약 이억 사천 정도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최소 한 이억대의 시세는 가지고 있어요. 그럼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어, 그럼 이 물건을 한 일억 육천대에 낙찰을 받아버리면 해당 임차인이 전액 배당 받아버리고 못해도 사천만 원 이상의 수익을 마련할 수 있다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오히려 치명적인 문제가 우리에게는 오히려 큰 장점으로 바뀌는 순간입니다. 그래도 현장에 뭐가 문제가 있겠지. 어, 부동산이 막 치명적으로 파손되어 있거나 막 폴리스 라인 같은 게 쳐져 있어서 형사적인 사건에 연루되어 있거나 뭐 이런 문제가 있을 수 있겠죠. 현장 문제가. 제가 직접 현장에 방문해서 부동산에 치명적인 하자가 외관적으로 있는지 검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건 바로 보여드릴게요. 자, 해당 목적물이 오늘 경매 물건의 부동산입니다. 이담채라고 돼 있고요. 이천십팔 년도에 사용 승인됐어요. 약 칠 년밖에 안 된 신축급 빌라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즘에 건축비 상승으로 인해서 신축급 빌라들이 품귀 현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충분히 임대 구성은 즉시적으로 소화될 수 있는 부동산의 컨디션은 갖추고 있다고 보여집니다. 일 층 전면적으로 필로티로 개방해서 주차장의 공간까지 전부 다 가지고 있습니다. 도로 공간은요, 사 미터 정도 이상되는 도로폭을 가지고 있어서 차량 이동 접근성은 양호하고요. 어, 여기 보시면 주차 공간, 여기 분리수거 공간으로 좀 보여지고요. 주차 공간 다 확보되어 있습니다. 돌아보시죠. 음, 위에 보안 카메라 작동하고 있고요. 어, 주차 공간이 세대별 한 대씩 잘 유지될 수 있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주차 공간까지 뭐 위에 택스 상태, 건물 상태 어, 양호해 보입니다. 나빠 보이진 않고요. 자, 우편함, 무인 택배함 다 설치되어 있긴 합니다. 자, 우리 경매 물건은 삼백삼 호거든요. 여기입니다. 여기 보면 이렇게 반송함 수령물 써 있는 거 보니까 일부 공실로 보여지긴 합니다. 자, 가득가득 쌓여있는 우편함들이 없기 때문에 공실은 없는 건물입니다. 임대 구성은 충분히 가능하다 라고 보여지고요. 와, 승강기 있네요, 우리. 자, 들어가서 내부 상황도 한번 보죠. 자, 서울과 접근성이 뛰어난 경기도 부천에 위치한 쓰리룸 빌라, 신축급 쓰리룸 빌라 마이너스 칠십 퍼센트까지 떨어진 경매 물건의 목적물에 현재 들어와 있습니다. 깔끔해요. 바닥 상태 보여드릴게요. 깔끔하고요. 위에 천장 층고도 좀 높네요. 개방감이 좀 있다고 보여집니다. 여기 보이시면 어, 알림판도 잘 설치되어 있고요. 무엇보다 보안 카메라 활동 사면이 잘 보여지고 있고요. 승강기가 있어.
야, 삼 층 빌라라 승강기가 없으면 조금 그랬는데 승강기까지 내부에 설치되어 있어서 공실률을 충분히 방어할 수 있고 조망권도 확보되어 있습니다. 자, 한번 승강기 불러볼까요? 이리 오너라. 승강기 보여드릴게요. 와우, 최고. 들어가 보죠. 자, 삼 층으로 다이렉트 올라가 보겠습니다. 마이너스 칠십 퍼센트로 폭락한 빌라 삼 층 목조물까지 도착했습니다. 자, 보시면 어, 가족 단위가 임대 구성들을 많이 하고 계시네요. 자전거, 아이들 자전거랑 뭐 집기들 좀 나와 있긴 합니다. 이쪽 보시면 화분들이 이렇게 쫙 나와 있네요. 남도를 끼고 있어서 화분들도 공용 부분에서 잘 키우고 있습니다. 꽃집인 줄 알았어요. 엄청 화분이 많네요. 음, 삼 층은 총 세 개 호실이 있어요. 삼백일 호 보이시죠? 반대편에 삼백이 호. 음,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삼백삼 호가 위치해 있습니다. 자, 우리 물건 목적물은 삼백삼 호죠. 여기입니다. 자, 보여드릴게요. 쭉 인터폰, 도락 전부 다 상태 괜찮고요. 현관문에 뭐 붙여놓은 것도 없어서 어, 점유는 최근까지 이루어졌다고 봅니다. 내부 구조는 쓰리룸이에요. 음, 크게 뭐, 뭐 폴리스 라인이 있거나 뭐 유치권자가 있거나 이래서 하락된 건 아니라고 보여집니다. 컨디션이 양호하다고 생각이 들고요. 현재 이 경매 물건의 내부 도면을 보고 제가 내부 스펙상을 자세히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경매 물건의 내부 면적은요, 전용 열여섯 평, 공급 이십 평 이상 되는 어, 조금 가족 단위가 거주할 수 있는 충분한 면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현관으로 들어오면 거실 겸 주방이 분리되어 있고요. 방 개수는 쓰리룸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또한 화장실도 두 개로 나눠져 있으며 각 위치별 확장형 발코니 구성을 통해 추가 서비스 면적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이러면 이 인 혹은 삼 인 가족 단위의 임대 구성이 충분히 케어할 수 있는 면적이라 임대 수요는 안정적으로 맞춰, 맞춰질 수가 있습니다. 자, 빌라까지 다 보고 나왔죠? 어, 건물은 나쁘지 않았어요. 괜찮았습니다. 나쁘지 않았고 어, 가족 단위의 임대 구성이 충분히 케어가 가능합니다. 제가 서울 구로에서 여기까지 왔거든요. 한 시간이 채 걸리지 않았습니다. 서울과의 접근성이 뛰어난 부천시 소사구에 위치한 어, 쓰리룸 빌라 마이너스 칠십 퍼센트까지 떨어진 경매 물건을 현장까지 방문해서 꼼꼼하게 전달드려 봤습니다. 해당 경매 물건지 인근으로 인프라는요, 소세울역이 위치해 있고요. 거기다가 초, 중, 고 등의 학교 용지도 잘 구성되어 있고요. 다수의 버스 정류장, 차량의 접근성, 인프라, 상업시설 다 전부 잘 갖추고 있습니다. 자, 우리 물건지의 시세는 어, 쓰리룸 빌라 신축급 요 정도 이렇게 주차장 다 확보되어 있는데요. 이런 데는 이억 사천 정도의 시세를 가지고 있습니다. 못해도 이억 정도의 시세는 형성하고 있어요. 근데 우리 경매 물건에는 하자가 있죠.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있었습니다. 보증은 무려 이억 삼천만 원에 있었죠. 전입 확정 배당을 다 적법하게 이행했습니다. 이억 삼천을 근데 다 인수한다고 했어요? 안 한다고 했어요? 종전 사건에서 일부 배당이 들어갔던 임차인입니다. 그리고 인수금액은 일억 육천이죠. 근데 왜 이억 삼천으로 기재되어 있냐? 임대차 계약을 다시 작성하진 않습니다. 그래서 이억 삼천인 트릭이 있는 거예요. 종전 사건에 배당된 금액을 빼고 실제 이 임차인이 배당받을 금액은 일억 육천밖에 안 됩니다. 그럼 우린 뭡니까? 일억 육천대에 만약에 입찰하시면 대항력 있는 임차인은 다 받아가고 이억이 넘는 빌라를 소유할 수 있습니다. 사천만 원 정도의 안전마진을 충분히 잡아낼 수가 있다는 것이죠. 이렇게 경매에는 숨은 비밀을 헤쳐가면서 알짜 수익을 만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끝나면 좋지요. 해피엔딩이죠. 어. 자, 이거 치명적인 단점을 하나 숨기고 있습니다. 이거는 일반 경매인들도 모를 거예요. 경매 고수라고 하는 분들도 잘 모르는 내용들입니다. 알짜 내용이니까 오늘 돈 주고도 들을 수 없는 내용들이니까 한번 들어보세요. 이걸 알게 되면 와, 이래서 이걸 하면 안 되는구나, 이런 걸 알 수 있어요. 자, 뭐냐면 임차인의 배당 요구의 효력은 일 회로 제한됩니다. 즉 이번 경매 물건이요, 공매로 매각되었을 때 종전 상권 임차인이 배당 요구를 진행했습니다. 그래서 일부 배당을 받았죠. 그리고 선행 사건인 이 번에서도 배당 요구를 했어요. 배당 효력은 일 회로 제한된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뭐겠습니까? 배당 요구를 했죠? 배당 안 들어갑니다. 배당은 일 회로 제한됩니다. 즉 현 경매 임차인은 배당을 전액 받지 못하고, 하지만 대항력은 또 가지고 있으니까 낙찰자한테 전액 인수되게 됩니다. 한마디로 어 인수금액이 일억 육천밖에 안 되네. 그럼 일억 육천에 입찰하면 시세가 이억이 넘는 빌라니까 전입 확정 배당을 다 했다고 보여져요. 그러니까 다 배당받고 아, 일억 육천에 살 수 있는 거구나, 이렇게 입찰하시면 말도 안 되는 손실이 발생됩니다. 일억 육천은 나머지 채권자들한테 배분 들어가고요. 남는 돈이 있다면 채무자 줘버립니다. 실제로 대항력 있는 임차인의 보증금은 낙찰자가 전액 물어줘야 돼요. 임차인의 배당 요구의 효력은 일 회로 제한된다는 거, 이게 트릭입니다. 한마디로 오늘 물건을 실수하시면 큰일 나겠죠. 제 영상 안 보고 끝까지 안 보고 어, 입찰해버리셨으면, 영상 꺼버리고 입찰했으면 이런 상황이 발생되는 겁니다. 어떻게 돼요? 아, 일억 육천만 입찰하면은 대항력 임차인 다 받아가겠네. 어, 이억 넘는 빌라 좋아. 일억 육천에 입찰했어요. 어떻게 돼요? 나머지 채권자들 배분 들어가고 채무자 줘버리고 임차인 아무도 못 가져가. 대항력이 있기 때문에 내가 인수해야 합니다. 합쳐서 일억 육천을 또 인수하는 거예요. 합쳐서 얼마입니까? 삼억 이천에 이 빌라를 사게 되는 겁니다.
시세가 이억밖에 안 되는데 일억이 넘게 치명적인 손실을 봐서 파산하게 돼버리는 그런 경우가 발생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생각하시는 게 우선 종전사건에 있는 임차인이 있는 경매 물건이 나왔다. 그러면 종전사건에 배당 요구를 했는지, 만약 배당 요구를 했다면 이번 경매에서는 배당 요구가 통하지가 않습니다. 낙찰자가 전액 인수하는 케이스가 발생될 수가 있죠. 이 점 어, 경매인들이 다 간과하고 잘 모르는 점입니다. 그러니까 꼭 필수적으로 인지하고 꼭 경매에 참여하셔야 합니다. 근데 오늘 경매 물건은 좀 재밌어요. 뭐가 재밌냐면 다른 채권자들, 뭐 압류권자나 가압류권자나 은행이 당연히 있다면 어? 해당 경매 물건은 대항력이 배당요구로 일 회로 박탈된 임차인은 못 받아가서 낙찰자가 전액 인수하는 게 맞습니다. 근데 오늘 경매 물건은 좀 특이한 게 어, 대항력을 인수한 어? 채권을 인수한 보증공사가 그 돈을 받으려고 확정 판결을 통해 경매를 집행한 케이스입니다. 이러면 제삼자의 피해가 발생되지 않고 보증공사에서 못 받아간 일억 육천을 낙찰대금의 손에 가져갈 수만 있다면 대항력 있는 임차인의 보증금을 물어주지 않아도 됩니다. 그렇죠? 왜? 대항력 있는 임차인의 보증금을 양수한 보증공사가 일억 육천을 받으려고 경매를 친 거예요. 그렇죠? 임차인은 보증공사에서 보험 받아가고 돈 다, 돈 다 받고 나갔습니다. 보증공사가 일억 육천을 받으려고 경매를 친 거라고요. 그럼 대항력에 배당 요구를 한 그 조건은 사라지는 거고, 어차피 일억 육천을 보증공사가 다 회수했으니까 낙찰자는 돌려줄 돈이 없다는 겁니다. 요게 재미난 케이스예요. 이런 경우는 당연히 제삼의 피해가 없기 때문에 낙찰자가 인수하지 않아도 됩니다. 재미난 케이스죠. 보통 이런 케이스는 극히 드뭅니다. 그럼 뭐겠어요? 배당 요구 일 회에 한정돼서 채무자 줘버리고 낙찰자가 보증금 다 인수하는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임차인의 보증금을 양수한 보증공사에서 경매를 했어요. 확정 판결을 받아서요. 그럼 보증공사에서는 육천을 전액 회수하면 임차인을 인수해야 될 보증금도 사라지는 겁니다. 나만 알고 있는 거야. 그러면 내가 입찰하고 싶은 금액에서 마음대로 입찰하셔도 돼요. 혼자만 아는 사실이니까 비밀로 하세요. 여튼 오늘 경매 물건은 아주 재밌습니다. 응? 종전 사건의 임차인이 있었고 대항력 있다고 이억 삼천을 포기됐지만 실제로는 일억 육천만 못 받은 거고, 배당료가 일 회로 한정돼서 이번에는 배당을 못 받을 텐데 이걸 양수한 또 보증공사가 경매를 해서 보증공사가 일억 육천을 전액 회수한다면 대항력도 사라지는 물건이고 아주 재미난 물건이 될 수 있습니다. 음?
이런 게 또 경매의 재미죠. 이런 것들, 이런 알짜 특수 권리들을 해결해서 돈을 버는 방법을 보여드리는 건 어디 채널만 있습니까? 오직 대장티비. 그것도 경매 탐정 코너에서 보여드릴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일 세대입니다. 다양한 물건들과 다양한 사례들을 경험했겠죠. 그래서 이런 경매 물건들도 알짜적인 수익을 남길 수 있으니까 눈여겨보시면서 참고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경매를 하시면서 진짜 값진 이야기를 들으신 겁니다. 돈 주고도 잘 못 듣는 얘기죠. 재밌고 어, 유익한 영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요약해드리면 경매에서 꼭 이런 게 있어요. 경매 나왔는데 해당 임차인이 종전 사건에도 있었던 임차인이 있는 경우가 간혹 나옵니다. 이럴 때 체크해야 되는 게 뭐겠어요? 종전 사건에서 실제로 배당받아간 금액이 얼만지를 체크해 보셔야 합니다. 그리고 이후에 나온 금액을 크로스 체크 해봐야겠죠. 그리고 배당 요구 제가 어떻게 뭐라고 했어요? 배당 요구는 일 회에 한정됩니다. 종전 사건에서 배당 요구를 했다면 선행 사건인 이번에서 배당 요구를 한다고 하더라도 배당을 일체 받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입찰금 플러스 보증금을 함께 생각해야 되는 물건이다 라는 거를 꼭 주의하셔야 합니다. 이런 사실을 어디서 확인할 수 있어요? 법원 정보지, 정보지에서 제공하는 품질 보증서 같은 게 있어요. 그게 매각물건 명세서라고 불립니다. 해당 사항에 전부 다 기재가 되어 있습니다. 만약에 그 사, 거기 내에서 기재가 안 돼 있다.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기재 안 돼 있어. 근데 낙찰받았더니 알보니 배당이 안 들어가. 종전 사건 임차인이야. 매각물건 명세서 기재가 안 돼 있다면 반품이 됩니다. 반환이 돼요. 음, 그래서 항상 경매인이라면 최종 입찰 전에 매각물건 명세서를 꼼꼼하게 체크해 본다는 걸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오늘 경매 물건은 여기서 한 번 더 나갔죠? 한 걸음이 더 나갔어. 보증공사에서 임차인의 대항력을 양수했습니다. 그리고 그거를 나머지 채권 금액을 받기 위해 확정 판결을 받아서 경매를 진행한 케이스예요. 그러면 대항력 임차인의 보증금을 인수하지 않습니다. 왜? 보증공사가 전액 배당 들어간다면, 내 낙찰대금에서 전액 배당 들어간다면 전혀 인수하지 않은 물건이 될 수 있습니다. 생각의 전환이 될 수 있는 물건이죠. 이런 케이스들도 요즘에 종종 나오기도 합니다. 경매 물건 중에서 막 유찰된 것들 많거든요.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막 유찰된 것들. 이런 거 자세히 보면 엉킨 실타래를 풀어서 단독적인 수익을 연결할 수 있습니다. 특수물건을 공략을 통해 내가 쓰는 금액이 낙찰가액으로 바뀌는 마법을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복잡하고 어렵다, 아유 경매하는 게 저렇게 어려운 거야? 라고 생각 든다면 그냥 패스하세요. 아 그냥 오늘 물건 안 하는 걸로 합시다. 오늘 물건 하지 마시고요. 그냥 재밌게 공부했고, 아 저런 물건도 저렇게 나오는구나, 저런 엉킨 실타래를 풀어서 답을 찾아서 수익을 연결할 수 있구나. 나도 저렇게 특수물건을 공략을 통해 단독적인 수익, 어? 로또와도 같은 수익을 만들고 싶다 어, 라고 하시는 분들은 그냥 저한테 오세요. 제가 함께 하겠습니다. 만약에 어설픈 내용들을 가지고 그냥 아마도 그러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잘못 투자하시면 수억의 손실도 만들 수 있는 겁니다. 저와 함께 무조건 검증해서 알짜적인 수익을 만들어 보도록 하시죠. 자, 실패는 없습니다. 실패란 단어는 잘못된 거예요. 실패를 다르게 말하세요. 아직 성공하지 못했다 라고 이야기하는 게 맞는 이야기입니다. 저와 같이 수없이 도전을 통해 알짜적인 수익, 단독적인 수익, 소액 경매로 건물주가 된 로드맵 함께 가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평생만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특수물건 공략을 통해 단독적인 수익을 만들어 드릴 수가 있습니다. 함께 전진해 보도록 하시죠. 자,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앞으로 더욱 가치가 뛰어난 영상으로 보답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